안녕하세요. 김비트의 코인 생존기입니다. 데일리 영상 시작합니다. 일단 지난 월요일이 빨간 날이기도 했는데 원래는 저희가 빨간 날에도 영상을 올렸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저희 이제 친가 쪽에 좀 많이 위독하시고 아프신 분이 계셔서 그거 뵈러 갔다 오느라고 영상을 못 올렸어요. 멤버십 분들에게는 미리 말씀을 좀 드렸는데 채널에는 말씀 못 드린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시작할게요. 이번에 FRB 은행이 파산하면서 비트가 뭐 반등을 이끌어냈고 또 다시 어제 떨어지다가 어제 세 개의 은행이 파산할 것처럼 주가가 엄청나게 떨어지는 바람에 다시 비트가 약간 반등을 했다가 오늘 일봉이 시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면은 그 은행이 파산하기 전에 먼저 주식이 많이 떨어지고 나서 은행이 파산을 계속 지속적으로 했었어요. 아마 그거는 그 위험, 은행에 대한 위험을 미리 알고 있는 스마트 머니들이 팔아서 주가가 떨어지고 이후에 실질적 위기가 다가옴에 따라 은행이 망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은행이 주가가 확 떨어지는 걸 보고 파산할 가능성이 꽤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지난 영상에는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은행이 망한다고 비트가 오르나, 실제로 은행과 비트가 그런 개연성이 있는가, 연관성이 있는가 보면은 사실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유 불문하고 어쨌든 은행이 처음에 망했을 때, SVB가 망했을 때 비트가 올랐고 그에 따라서 수많은 매스컴이나 또 여러분들도 은행이 망하면 비트가 오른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그렇게 프레임이 이미 씌워졌기 때문에 FRB가 망했을 때도 비트가 올랐고 지금 이 은행이 어제 망할 것처럼 주가가 떨어지니까 비트가 오르는 특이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가 중요하든 실제로 비트가 오를 만한 재료로서 은행이 망하는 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나중에 또 미국의 어떤 은행이 망할지 모르니까 그때 그러면 비트가 단기적이라도 반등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은행이 그렇게 망하는 것에 비해서 사실 이게 지난 영상에 제 기억에는 0.25 올리는 게 좀 더 낮았고 금리를 동결하는 게 25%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늘 금리 결정을 오늘에서 내일 넘어가는 새벽에 이제 하게 될 텐데 금리를 0.25를 올리는 게 확률이 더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네요. 사실 금리는 올릴 것 같아요. 이 확률이 높으니까. 근데 만약에 금리를 동결한다면 시장이 굉장히 환호하면서 반응을 할 거고 이번 달이 정말 좋은 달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지난 금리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은행이 망했다고 바로 금리를 동결시켜버리면 그거야말로 국가 자체가 좀 위험하다는 거를 우리가 대놓고 말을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금리를 기존대로 올리되 그 이후에 있는 파월의 연설에서 어떤 말이 나오냐, 뭐 예를 들면은 금리는 이 정도가 긴축 사이클의 끝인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추가 어쩌고저쩌고 뭐 하면서 이럴 수도 있고 되게 많은 얘기를 할 수도 있죠. 근데 아마 그냥 데이터를 봐야 된다 뭐 이런 얘기 할 것 같은데, 금리를 원래 올리기 시작했을 때도 올리기 전까지는 잠깐 단기 인플레이션이고 금리는 2023년인가 4년까지 안 올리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은 22년도부터 올렸잖아요. 그래서 금리를 동결하거나 인하할 때도 직전에 말을 바꾸고 그 바꾼 말을 매파적으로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보이는 거, 내가 본 거 기준이 아니라 봐왔던 거를 토대로 미래를 보는 게 저희가 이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해야 할 가장 기본적인 요소인데, 대부분은 이제 뉴스나 아니면 내가 보고 있는 것만 보고 당장 눈앞에 뭔가를 생각하는데 그것보다는 좀 더 길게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페이지는 이제 한국은행 총재인 이창용 총재님이 미국 긴축 사이클 종료에 가까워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저희는 뭐 5월 뭐라고 해야죠? 저희 아마 작년 12월 영상부터 꾸준히 보시면 아마 그랬을 거예요. 5월이나 6월, 뭐 길어봤자 6월 그때까지만 금리를 올릴 것 같다 이런 얘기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저희는. 근데 어쨌든 그건 저희 생각이었고, 개인적으로는 저는 한은 총재님이 굉장히 잘 하신 것 같고 똑똑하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뭐 이 미국의 사이클적인 부분을 잘 맞추셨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아시는 것 같고 잘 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분이 긴축 사이클 종료에 가까워진 것 같다고 하니 저는 좀 믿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부채 한도 상향을 시키는 게 6월 달 늦어도 6월 달에 결정이 나는데, 이게 올라가야 돈을 더 찍어낼 수 있고 미국이 돈이 생기는 건데 쉽게 말하면. 근데 이게 한도를 올리지 않으면 미국이 6월 1일까지 현금이 바닥난다라는 얘기를 미국의 재무장관이 했습니다. 아마 항상 역사적으로 치고받고 싸우다 결국은 부채 한도를 올렸던 걸 감안하면 분명히 올릴 텐데 좀 빨리 올리는 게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 좋지 않을까. 이것도 하나의 악재로서 작용을 하고는 있으니까요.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의 하원에서 암호화폐 법안을 제출할 예정이다. 지금 약간 미국 하원 중에서 어떤 분들은 뭐 지금의 이런 달러 약세, 뭐 그리고 은행이 망하는 거 이런 거를 비트코인으로 우리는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미국은 정치인들도 대놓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또 암호화폐 친화적인 법안을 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또 누구는 되게 암호화폐는 안 좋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되게 이런 정치적인 어떤 부분에서 대놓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결국은 약간 친화적인 쪽으로 법안을 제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난달에도 하나 제출했었거든요. 그런 쪽으로 보면 좋을 것 같다.
보시면 여기 있는 파란색 선은 이제 소규모 개체 활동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소규모 투자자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작은 투자자들은 2012년 및 15년과 동일하게 바닥에 이제 비트를 떨어져 나갔다 바닥에서. 근데 그게 보시면은 뭐 여기를 말하는 것 같고, 여기 그리고 18년에서 19년 넘어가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저점이잖아요. 비트가 이런 식으로 위에는 비트 가격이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데 23년 1월에도 사람들이 많이 떨어져 나갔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근데 이제 여기서 고래들은 증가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반면에 mempool에서 확인되지 않은 transaction 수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transaction 수는 비트코인을 얘기하는 건데 비트코인의 어떤 거래라고 해야 되나? 주고받는 행위가 보시면 지금이 30만 8,901건으로 좀 최대인데 요때 이제 보면은 단기 조정이 있었고 이후에는 추가 상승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절대적인 값으로 이 transaction 수에 따라서 뭐 앞으로 비트가 오를 거다 내릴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변동성이 좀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글이 제일 좋았는데요. TTC 트레이더라는 트위터를 쓰시는 한국인이신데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을 어디서부터 이렇게 풀어서 해야 할지 몰랐는데 딱 깔끔하게 정리를 잘 해주신 것 같아요. 보면 가격은 변하지 않았다. 이게 뭐 변하긴 했죠. 근데 이 기준을 어디에 두냐에 따라 차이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2, 3년 long-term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금 가격은 변한 게 아니겠죠. 뭐 27,000에서 여기서 보면 이게 26,954일 텐데 이 저점부터 위에까지가 31,000이잖아요. 이 구간이 5,000달러 구간이면은 사실 위아래로 했을 때 거의 20% 구간이 넘는 그 정도일 텐데 변동성이 없다고는 볼 수 없지만 옛날 불장 때나 뭐 하락장 때 주봉에서 20%씩 움직였던 거 보면은 아래로 20%, 뭐 위로 20% 이렇게 움직였으니까 그거에 비하면 지난 3월 13일부터 5월 2일까지는 크게 변하지 않은 박스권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매우 동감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것보다 중요한 게 변한 것은 참여자의 공포감이다. 이제 이 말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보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요때 횡보 구간이나 1월부터 2월까지 오르고 중간에 조정 주고 했던 이때 구간보다도 지금이 더 공포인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아마 비트가 15,000달러인 저점부터 3만 달러, 31,000달러인 거의 두 배 구간까지 올랐는데 여기서 다시 떨어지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많이 사로잡혀서 그런 것 같아요. 충분히 이해하고 저도 인간인지라 공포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파월이 맨날 얘기하는 것처럼 데이터로 보자. 그냥 캔들로만 딱 보면은 횡보 중이다 여전히. 쉽게 말하면 26,954 여기 저점 아래로 가면은 뭐 이 박스권이 아래로 뚫린 거다라고 생각하고 그때 가서 생각해도 되고, 반대로 위를 뚫으면 아, 추가 상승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사실 마음 편하긴 해요. 근데 대부분 처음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눈앞의 것만 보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포감도 느끼고 여러모로 불안한 마음도 드실 텐데 일단 우리는 두 달 동안 가격을 횡보시켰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어떤 반응을 더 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제 옛날부터 했던 말이 비트코인의 시기에 따라 사람들에게 난 얼마야 라고 프레임을 씌우는 경향이 있다라는 말을 했어요. 제가 17년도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얼마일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제 머릿속엔 350만 원이었어요. 적정가가. 근데 17년 12월에 2,800만 원 김프 50% 끼고 2,800만 원 갔었는데 그때 환율만 계산하면 아마 2,100만 원 정도였을 거예요, 사실상. 근데 그게 왜 그랬냐? 왜냐면 제가 계속 코인을 했던 17년도에는 비트가 300에서 350 사이였어요. 그리고 18년, 19년도에는 비트코인이 제 머릿속에는 한 600 정도가 적정가였는데 위로는 1500까지 갔다가 아래로는 되게 400까지 갔었죠. 그런 걸 생각하면 횡보를 얼마큼 하냐가 많은 사람들에게 비트는 얼마가 얼마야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그 근거를 제시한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지금 우리가 보는 비트의 가격이 비트는 28,000달러야 라고 머릿속에 23년대 뇌리에 박혀 있다면 비트가 3만을 넘는다면 올랐다, 올라가나 보다 라고 해서 신규 자금을 유입할 수 있는 창구가 되고, 또 28,000달러 이하, 26,000 이하로 만약에 떨어진다면 아, 이건 하락장이다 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매도를 많이 하게 되는 또 그런 계기가 될 거예요. 그런 뭔가 가격적인 프레임을 씌우는 자리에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차트 보시겠습니다. 비트코인 4시간 봉을 보겠습니다. 영상을 <laughs> 찍는 동안 갑자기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저희 지난 영상과 사실 달라진 게 없어요. 월요일날 영상 안 올린 거에 대해서 이제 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그때 내용이랑 지금 다시 봐도 변한 건 없어요. 크게 그때 제시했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보면은 하단 지지선은 이제 짧게 이 주황색과 검은색을 말씀드릴게요. 검은색을 거의 기준으로 보고 있는데 검은색은 27,484 정도가 될 거고, 위에 상단 저항선은 짧게는 28,800 정도, 그리고 위에 여기가 이제 저항이 중요할 것 같은데 여기가 29,600대예요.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꼬리로 뚫는 게 아니라 4시간 봉 이상에서 이 위에서 마감을 해줘야 다시 3만을 넘어가고 31,000을 넘어가는 동력이 생긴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이 수요일이고 FOMC 있는 날이잖아요. 근데 이런 날들은 사실 그날의 캔들이 좀 정말 안 좋게 나오거나 아니면 정말 좋게 나오거나 해서 뭔가 큰 봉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위아래로 뭔가 무빙을 하고 결국은 제자리에서 끝나는 경향이 꽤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면 이런 장대 양봉이나 요런 장대 음봉, 그러니까 뭐 한 3% 4% 넘는 일봉이 나와줘야 그쪽으로 방향이 간다. 음봉이 나오면 아래일 거고 양봉이 나오면 위일 거고 이제 이런 식으로 갈 건데, 그게 오늘의 이슈가 있는 날이라서 오늘 새벽에 있는 FOMC를 보고 나서 그 이슈에 따라 어느 정도 가지 않을까. 그리고 아마 많은 사람들이 아까 이창용 한은 총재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번이 금리 인상이 마지막일 거라고 다들 예측하고 있고, 실제로 파월도 그런 비스무리한 언지를 준다면 시장이 좋은 쪽으로 방향을 확실하게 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빡세게 금리를 더 올리겠다라는 얘기를 갑자기 말도 안 되게 한다면은 또 그거는 많이 떨어질 계기가 되겠죠. 근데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금리의 끝이 다 온 건 맞으니 아마 횡보하거나 오르는 쪽의 확률이 이슈에 의해서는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이 비트 차트는 사실상 어떻게 보면 이렇게 수렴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하단 지지선이 뚫리기 전까지는 그냥 무난무난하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 아까 본 지금의 이 박스 가격대가 맞잖아요. 지금 비트는 계속 횡보 중인 거고, 근데 만약에 이 검은색 지지선이 뚫린다면 하단으로는 25,250달러, 이제 이 위에 보면은 이게 비트코인이 지난 10년 넘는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이 검은색 선 보이시죠? 주봉상에서 MA 200일 선인데 이 선을 웬만하면 지켜줬어요. 코로나 때도 이탈했지만 다시 금방 올라와서 지켜줬고, 18년도에도 지켜줬고, 여기서도 이제 지켜주면서 올라왔는데 이게 처음으로 뚫린 해가 작년이었고, 다시 이걸 뚫어내서 바이낸스로 보게 되면 26,000 초반, 극초반 딱 26,000, 그리고 이 아래로는 요 매물대인 25,250부터 24,300까지 크게 보면 열어놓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하단 저점이 15,000대는 다시 안 깔 것 같다. 단기적으로는 단기라고 하면 수개월, 한 3개월 정도, 그 정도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 끝내고 FOMC 이후의 영상에서 다시 또 그 다음에 스텝들을 밟으면서 같이 영상 남겨볼게요. 감사합니다.